안녕하세요. 유통9단 김영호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공유주방 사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까 합니다. 공유주방 사업은 미국 서부 개척시대의 청바지 사업이 될까? 이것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좀 재미난 흥미로운 주제인데요. 공유경제 중에서 공유주방 사업, 이것은 확실히 점점 앞으로 성장할 사업이 틀림없어 보이는데요. 이것이 미국 서부 개척 시대 금광을 캐기 위해서 엄청난 사람들이 그쪽으로 노다지를 캐기 위해서 갔을 때 그들에게 필요한 청바지를 팔아서 돈을 번 청바지 사업이 될 것인지 한번 비유해 봤습니다. 도시에 혼자 사는 싱글족들에게 하루에도 3번씩 찾아오는 그 식사 시간은 참으로 곤혹스러운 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편의점과 대형마트에서 도시락이나 소량의 포장 음식을 구매해 먹기도 하고 모바일 앱을 통해서 색다른 음식을 배달받아서 먹기도 하죠. 하지만 이처럼 풍요로운 서비스에도 불구하고 홀로 사는 밀레니얼들의 내적인 공허함을 채워주지 못하는 풍요 속의 빈곤이랄까요? 이런 것이 항상 늘 존재하는 모바일 시대. 식사 시간에 타인과의 교류 단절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실제 오프라인상으로 마주 앉아서 밥 한 끼 즐겁게 함께 먹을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갈망하게 되는 거죠. 식사 시간이 단지 배를 채우기 위한 단순한 과정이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관계지향 음식 문화 측면에서 보면 같은 공간에서 함께 음식을 만들고 정을 나누는 그런 곳이 절대적으로 필요로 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공유 주방이 탄생하게 된 배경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배달 앱의 진화는 주방의 물리적인 공간 축소라고 하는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짜장면, 치킨 등 전통적인 배달 음식뿐만 아니라 30년 전통의 맛집 음식까지도 집으로 배달되는 세상이죠. 주방을 대신하는 배달 음식 천국인 이러한 세상으로 점점 가다 보니까 집안에서는 주방이 점점 할 일이 잃어버리고 주방이 점점 축소되는 그러한 현상이 발생되고 있고요. 동시에 식당 관련 창업 열풍은 아직도 계속 식지 않고 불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는요, 공유 주방 사업 모델이라고 하는 그 사업의 걸림돌이 되었던 그런 1주방 1사업자 규제가 완화될 조짐입니다.
2019년 3월 대한민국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신규 창업자 사이에서 주목받고 있는 공유주방 등 새로운 영업 형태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식품위생법 전반을 검토해서 규제될 수 있는 것들은 규제 개선을 추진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규제가 풀리면 주방 하나를 여러 사업자가 공유하는 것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앞으로 공유주방에 관련된 시장의 움직임이 상당히 활발하게 움직일 것이다 라고 예측됩니다. 동시에 영국계 딜리버루를 비롯한 세계 대표적인 배달 대행 회사들이 진출한 공유주방 시장에 최근 들어 새로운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우버에서 성추행으로 쫓겨난 우버의 전 CEO 캘러닉 잘 아실 겁니다. 2018년 10월 한국에서 공유주방 사업 설명회를 비공개로 열었습니다. 그가 생각하는 공유주방의 개념은 빌딩을 매입해서 전체를 주방으로 만들고 이곳에 수십여 개 레스토랑 주방을 입점시켜서 음식 배달 서비스를 하는 사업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는 이런 공유주방 비즈니스를 클라우드 키친이라고 명명한 바 있죠. 그는 공유주방 사업을 전개함에 있어서 1호점을 미국 LA에 벌써 오픈했고요. 한국을 아시아 거점 국가로 진행했습니다. 그 이유는 한국이 배달 앱이 상당히 발달해서 음식 주문과 배달이 왕성하기 때문이라고 전해집니다. 그는 비공개로 진행한 사업 설명에서 한국에서 전개할 공유주방 사업의 그림을 간략하게 설명했습니다. 20여 개의 빌딩을 매입해서 공유주방으로 만들어 수십여 개의 레스토랑의 주방을 한 곳에 입점시켜서 음식점으로부터 받은 주문을 대행 조리해주고 배달까지 해주는 방식으로 사업을 진행할 것이라는 것이죠. 만약 이렇게 된다면 새롭게 음식점 사업을 하려는 창업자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희소식이죠. 신규 점포를 내는데 들어가는 시간, 비용, 투자 리스크를 상당히 줄일 수 있게 되죠. 식당 인테리어 혹은 홀서빙 인력을 대폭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창업 비용이 기존의 5분의 1에서 10분의 1로 줄어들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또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 이런 방식의 공유 주방이 활성화된다면 기존 오프라인 음식점은 단지 주문만 받고 공유 주방에 주문을 전달하기만 하면 되죠. 그럼 완성된 음식이 자신의 식당에 배달 오면 손님에게 서빙만 하면 그러면 한 건의 주문이 해결되는 아주 간단한 시스템으로 바뀌게 될 거죠. 지금 보시는 화면의 사이트의 주인공은요, 미국에서 공유 주방 사업을 하는 어느 기업의 회사 사이트입니다. 공유 주방은 미국에서 상당히 지금 많이 전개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공유 주방에 관련된 그러한 내용들의 신문 기사도 계속 간간히 계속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Shared kitchen에 관련된 그런 회사들이 미국에서는 하나 둘 계속 나타나고 있다는 점. 이것이 지금 현재 공유 주방 그리고 배달 음식 관련된 그 새로운 트렌드라 볼 수 있겠는데요. 이는 마치 서부 개척 시대에 금광을 캐기 위해서 필요했던 그 사람들을 위한 청바지를 팔아서 아주 떼돈을 번 청바지 사업처럼 공유주방 사업이 발전할 수 있을까요? 공유주방이 활성화되면 기존 음식점 사업의 개념이 바뀔 수밖에 없는 시점이 됩니다. 이것은 공유오피스 사업의 대표 브랜드인 위워크가 개별 사무실 개념에 아주 큰 변화를 주었듯이 말입니다. 이상은 유통9단 김영호의 공유주방 사업은 서부 개척시대의 청바지 사업이 될까? 라고 하는 주제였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